포대에 가득 실린 벼, 길게 늘어뜨린 차량들. 올해 공공비축미 매입을 위해 모인 농민들입니다. 1년 농사에 대한 평가와 동시에 보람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지만 올해는 정반대입니다. 긴 장마와 태풍 등의 영향에 따른 일조량 부족과 병해충 등으로 인해 벼 수확량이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의 피해 부분을 많이 이렇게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현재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었고, 이를테면 이 정도 수준 같으면 농업 생산에 대한 재선포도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지원이 전혀 없음으로 인한 농민들의 피폐한 가슴이 점점 가면 갈수록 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지역 농협과 지자체가 나섰습니다. 올해 장흥군 공공비축미곡 매입 계획량은 전년보다 6,905포가 증가한 14만 5,485포, 5,819톤 규모입니다. 11월 말까지 10개 읍면 정부 양곡 창고에서 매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태풍 피해벼 또한 품종에 관계없이 농민의 희망에 따라 전량을 매입할 계획입니다.
수매부터 이렇게 최대한 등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잘 나올 수 있게 최소한 협조를 해 드릴 거고요. 더더군다나 금년도에 농가 수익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농협 차원에서도 최대한 좀 수익을 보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대책을 마련해서 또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번에 농가소득 보존 대책으로 우리 장흥군에서는 장흥군만의 대책을 수립할 겁니다. 그리고 중앙정부 단위의 대책을 건의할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우리 농민들의 어려운 것을 정부 단위나 지자체 단위나 함께 노력을 해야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은 수확기인 10월부터 12월까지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벼로 환산한 가격입니다. 지난해 1등급 기준 40kg 포대당 65,750원을 지급했습니다. 올해도 매입 직후 40kg 포대당 3만 원을 미리 지급하고 나머지는 매입 가격이 최종 확정된 후 연말까지 지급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올해 생산량이 지난해 기준 30% 이상 줄어든 데다 긴 장마와 잦은 태풍으로 알곡은 줄고 쭉정이만 늘어 생산량은 더 줄 것으로 보여 농민들의 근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공공비축미곡 매입이 농민들의 근심을 덜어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